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약 600m
500m 앞 60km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약 300m 앞에서 분당동 한국지역난방공사 방면 좌회전입니다.
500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호솔식당 60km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성림 1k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아이고, 히어뜩한광 대맹생이 뱅뱅 돌아불켜. 휘크니 돌아보는디 우다기.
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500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인역 1km 앞 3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인역 1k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